이천이십이 년 한 해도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좋은 생각으로 기대하게 하옵소서를 외치며 하나님의 은혜로 달려왔습니다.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예배 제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주일 예배를 좌석 대비 삼십 퍼센트 참석 제한으로 시작했지만 사월부터는 거리두기 제한 없이 예배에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고생하신 교우분들에게 교회에서 격려금을 나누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 교역자 부임. 민영기 목사님께서 소망부 담당 사역자로 부임하셨고 하미선 전도사님께서 유아부 담당 교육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세 번째, 이천이 년 구월 칠일 쌍용동 대우타워 상가에서 최윤석 담임 목사님의 개척으로 시작된 우리 교회가 이십 주년을 맞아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팔월부터 교회 창립 이십 주년에 감사하는 특별 주간을 갖고 특별 새벽기도회, 피아워십 초청 찬양 집회, 돌아보며 감사하고 바라보며 기대하는 좌담, 한마음 축제, 어린이 뮤지컬 미우놀이 토리의 꿈 등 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번째, 주일학교 여름 수련회를 활발하게 진행했습니다. 유아부와 유치부는 교회에서, 유초등부와 중고등부, 청년부는 사랑의 교회 안성 수양관에서 뜨겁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섯 번째, 칠십 세 이상의 성도님들로 구성된 소망부가 순모임을 시작하였고 야외 모임과 찬양 축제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우리 교회가 처음으로 파송한 김선중, 임미선 선교사님이 개척하신 태국 피물랏 교회 창립 감사 예배를 드리고 아웃리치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임직하신 장로, 안수집사, 권사님들의 헌금 전액으로 세워진 사이판 세계 선교교회 청소년 선교센터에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일곱 번째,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피해를 돕기 위해 구제 헌금을 모아 전달하고 외국인 유학생을 가정에 초청해서 교제 시간을 가졌습니다. 미얀마와 태국 아이들을 위해 옷과 학용품을 각 가정에서 모아주셔서 선교지로 전달했습니다. 여덟 번째, 최윤석 담임 목사님께서 지엠에스 총회 세계 선교회 전국 엘엠티씨 대표자 모임과 이주민 선교연합 정기총회 천안 엘엠티씨에서 특강으로 섬기셨습니다. 미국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목회학 박사 coursework 전과정을 마치셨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칠 회 정기총회에 담임 목사님과 박명섭 장로님이 참석하셨습니다. 일본 미야자키 메구미 성서교회 성도들을 위한 특강을 줌으로 진행하는 등 다양한 사역을 진행하셨습니다. 아홉 번째, 우리 교회에서 경성노회 임원회 목회자 설교 세미나, 한성시찰 신년 하례회, 천안 기독교 총연합회 정기 모임과 이단 대책 세미나, 경찰 해외 선교 봉사단 창단식, 천안아산 육기 부부학교 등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열 번째, 국내에 들어온 이주민과 유학생을 대상으로 한 선교가 중요해짐에 따라 우리 교회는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이주민 및 유학생 선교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열한 번째, 대면 전도의 제한으로 삼 년 가까이 진행하지 못했던 금요 전도팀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복음 전파의 사명을 더욱 감당하길 원합니다. 열두 번째, 어려운 중에도 훈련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확신반과 양육반, 제자훈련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우리의 신앙이 더욱 굳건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세 번째, 주일학교 부흥회로 예배 장소가 협소해져서 소예배실과 유아부실을 확장하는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적절한 비전센터가 마련되길 기대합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인도하셨네요. 이천이십삼 년 우리 교회 기도 제목은 세 겹줄 기도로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입니다. 함께 기도하며 든든히 세워져 나가길 기대합니다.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며 은혜가 풍성한 한 해 되시길 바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